식사 자리에는 에르베와 베로니크 외에 중년의 프랑스인 한 커플이 더 있다. 그중 한 명은 베로니크 커플이 모로코에서 만나게 된 예지자라고 한다. 남자는 그렇게 인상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그저 멍해 보인다. 그런데 저녁 식사 중 그가 일종의 무아경에 빠지기라도 한 듯 베로니크에게 말한다. 차를 조심하세요. 사고가 날 겁니다. 나는 이런 것이 몹시 못마땅하다. 베로니크가 그 말을 진지하게 받아들인다면 두려움 때문에 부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일 것이고 그러다 보면 정말 예언대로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이다. 거참 재밌군요. 다른 누군가가 미처 반응하기 전에 내가 말한다. 나는 선생의 과거나 미래로 시간여행을 할 수 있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바로 이 주제로 오늘 오후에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었거든요. 나는 볼 수 있습니다. 신께서 허락할 때면 볼 수 있지요. 여기 이 식탁에 앉아있는 분들 한 분 한 분 어떤 사람이었는지, 지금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사람이 될 것인지 나는 압니다. 나도 이런 내 능력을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받아들이기로 한 지 꽤 되었지요. 원래대로였다면 고전적인 할리 데이비슨에 대한 열정을 공유하는 친구들과 시칠리아 여행에 대한 대화를 나누고 있어야 한다. 그런데 갑자기 지금 당장은 내가 듣고 싶지 않은 화제를 향해 위험하게 접근하고 있다. 완전한 동시성이다. 이번에는 내가 말할 차례다. 그렇다면 신께서 무언가 변화하기를 바랄 때 우리에게 그것을 보도록 허락하신다는 것도 알고 계시겠군요. 그러고 나서 베로니크를 향해 말한다. 그저 조심하시면 됩니다. 영계의 무언가가 물질계로 들어올 때면 힘의 상당 부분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나는 사고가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고 믿습니다. 베로니크가 모두의 잔에 와인을 다시 채운다. 그녀는 나와 모로코의 예지자가 의견 충돌을 일으킬 거라고 생각한다. 그것은 사실이 아니다. 이 남자는 정말로 보는 사람이고 나는 그 사실이 두렵다. 나중에 에르베와 이 문제에 대해 따로 얘기할 생각이다. 남자는 나를 뚫어져라 바라보고 있다. 부지불식간에 다른 차원으로 들어온 사람처럼 여전히 멍한 표정이지만 이제는 자신이 느끼는 바를 우리와 나눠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는 내게 뭐라고 이야기하고 싶어하지만 대신 내 아내를 향해 말한다. 터키의 영혼이 당신 남편에게 자신이 가진 모든 사랑을 바칠 겁니다. 하지만 그녀는 자신이 찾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밝혀내기 전에 그가 피를 흘리게 할 겁니다. 지금 여행을 떠나서는 안 된다고 말해주는 또 하나의 표지야. 나는 생각한다. 우리는 모든 일을 그것이 무엇이냐가 아닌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 해석하려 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중국 대나무. 북페어에 참석하기 위해 파리와 런던을 잇는 이 기차를 타게 된 것은 내게 축복과도 같다. 영국에 올 때마다 남은 평생 문학에 몸바치겠다는 결심을 굳히고 당시 다니던 음반회사를 그만뒀던 천구백칠십칠 년이 떠오른다. 그때 나는 버셋가에 있는 아파트에 세들어 살았고 많은 친구들을 사귀었고 뱀파이어 학을 공부했고 온 도시를 구석구석 걸어다녔고 연애를 했고 극장에 걸린 모든 영화를 보았다. 그리고 일 년도 채 안 되어 글 한 줄을 쓸 수 없는 상태로 리우데자네이루로 돌아왔다. 이번에는 이 도시에서 사흘만 머물 예정이다. 독자들과의 만남이 예정되어 있고 인도 식당과 아랍 식당에서의 저녁 식사가 잡혀 있고 호텔 로비에서 책과 서점과 작가들에 대해 대담을 할 것이다. 연말까지는 생마르탱에 있는 집으로 돌아갈 계획이 없다. 런던에서 리우로 가는 비행기를 바로 탈 것이다. 길을 걸으면 나의 모국어가 들려오고 매일 밤 아사이 주스를 마실 수 있고 아무리 바라보아도 질리지 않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풍경이 코파카바나 해변이 창밖으로 보이는 곳으로 갈 것이다. 도착하기 조금 전 한 청년이 장미 꽃다발을 들고 내가 탄 열차칸으로 들어오더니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한다. 이상한 일이다. 유로스타에서 꽃을 파는 상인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지원자 열두 명을 구합니다. 청년이 큰 목소리로 말한다. 기차가 도착하면 장미 한 송이씩을 들고 내리는 겁니다. 제 인생의 여자가 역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청혼을 하려고 합니다. 나를 포함해서 여러 명이 지원한다. 그러나 나는 뽑히지 못한다. 그래도 기차가 도착했을 때 그들 일행을 따라가 보기로 한다. 플랫폼에 서 있는 아가씨를 청년이 손으로 가리킨다. 승객들이 한 명 한 명 그녀에게 장미를 전달한다. 마지막으로 청년이 그녀에게 청혼을 하고 모두가 박수를 치고 아가씨는 너무 부끄러운 나머지 눈을 내리깐다. 곧이어 두 사람은 입을 맞추고 서로 포옹한 채 역을 떠난다. 이 광경을 지켜보던 차장이 말한다. 이 역에서 근무한 이래 내가 본 가장 로맨틱한 사건이네요. 예정되어 있던 단 한 번의 독자와의 만남은 겨우 다섯 시간 동안 진행됐지만 내게 긍정적인 기운을 흠뻑 불어넣어 주었다. 나는 스스로가 의아했다. 왜 지난 몇 달 동안 그렇게 많은 고민을 한 거지? 내 영적 진보가 뛰어넘을 수 없는 장벽에 부딪힌 것처럼 느껴진다면 얼마간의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는 편이 낫지 않을까? 나는 내 지인들 중에서도 극소수만이 체험할 기회를 가졌던 그런 경험을 한 사람이 아니던가.
이번 여행을 떠나오기 전 나는 바르바, 바르바장 데바에 있는 작은 예배당에 갔었다. 거기서 나는 성모 마리아께 나를 사랑으로 인도해 주시기를, 나 자신과 다시 만나게 해줄 그 모든 표지를 알아볼 능력을 주시기를 기도드렸다. 나는 내가 내 주변 사람들 안에 존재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들이 내 안에 존재함을 알고 있다. 우리는 언제나 운명이 결정해준 만남 안에서 세상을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손을 맞잡은 채 삶이라는 책을 함께 쓰고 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단어 하나, 문장 하나, 그림 하나씩을 보탤 뿐이지만 마지막에 가서 이 모든 것들은 의미를 갖는다. 한 사람의 행복이 모든 이들의 기쁨이 되는 것이다. 우리는 늘 스스로에게 같은 질문을 던진다. 우리 마음이 현생에서의 우리 존재 이유를 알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언제나 겸허해야 한다. 그렇다. 마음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힘든 일이다. 하지만 정말로 그래야 할 필요가 있을까? 확신을 가지고 표지를 따라가고 자아의 신화를 살아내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은가? 그러면 언젠가는 비록 이성적으로 이해하지는 못하더라도 우리가 무엇인가에 참여하고 있음을 느끼게 된다. 전승에 따르면 죽기 직전의 순간 우리는 존재의 진정한 이유를 깨닫게 된다고 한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천국이나 지옥이 생겨난다는 것이다. 지옥이란 이 찰나와도 같은 짧은 순간에 과거를 되돌아보고는 자신이 삶이라는 기적에 존엄성을 부여할 기회를 방기해 버렸음을 깨닫는 것이다. 천국이란 이 순간에 몇 가지 실수는 저질렀지만 나는 비겁하지 않았어. 내 인생을 살았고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했어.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겪을 지옥이 어떨 거라고 미리부터 걱정하고 내가 영적 탐색으로 여기는 일에서 진척을 보이지 못했다는 사실을 곱씹을 필요는 없다. 나는 계속해서 노력해야 하고 그것으로 충분하다. 자신이 할 수 있었던 일을 다 해내지 못한 이들조차 이미 용서받았다. 그들은 평화와 조화를 누릴 수 있었음에도 불행하게 삶을 사는 것으로 살아생전 충분히 죗값을 치렀다. 우리 모두는 구원받았고 시작도 없고 끝도 없을 이 길을 자유롭게 나아간다. 단 한 권의 책도 챙겨오지 않았다. 러시아 출판사 사람들과 저녁 식사를 하러 내려가기 전에 나는 호텔 방 안에 비치되어 있게 마련인 잡지들 중 한 권을 뒤적인다. 중국 대나무에 대한 기사 하나를 별 호기심 없이 읽는다. 중국 대나무는 씨를 뿌리고 나서 거의 오 년 동안은 아주 작은 숲 말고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
모든 성장은 땅 밑에서 이루어진다. 복잡한 구조의 뿌리가 땅 밑에서 종으로 횡으로 뻗어나가면서 형성된다. 그러다 다섯 번째 해가 끝날 무렵 중국 대나무는 갑자기 약 이십오 미터 높이에 달할 정도로 성장한다. 시간 때우기에 이보다 더 지루한 읽을 거리가 있을까 싶다. 차라리 호텔 로비에 내려가 지나가는 사람들을 구경하는 편이 낫다. 저녁 식사 시간을 기다리는 동안 커피 한 잔을 마신다. 나의 에이전트이며 가장 절친한 친구인 모니카도 내려와 함께 앉아있다. 우리는 시시한 화제들로 잡담을 나눈다. 온종일 출판 관계자들과 함께하면서 틈틈이 영국 출판사, 출판사 측과 전화통화로 독자들과의 만남에서 일어난 일들을 체크하느라 그녀는 많이 피곤해 보인다. 우리가 함께 일하기 시작했을 때 그녀는 스무 살이었다. 당시 그녀는 한 브라질 작가의 작품이 외국에 번역되어 출판될 수 있으리라 확신하는 열성 독자에 불과했다. 모니카는 리우데자네이루에서 다니던 화공학부를 중퇴한 후 애인과 함께 스페인으로 건너갔고 출판사들을 일일이 찾아다니고 왜 내 작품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설명하는 편지들을 열심히 써보냈다. 어느 날 나는 그녀가 살고 있던 카탈루냐의 한 소도시로 찾아갔다. 그리고 커피나 한잔하자고 불러내어 아무 소용 없다는 걸 보았으니 이제 그만두고 자신의 인생과 미래에 대해 생각해 보는 게 어떻겠냐고 충고했다. 그녀는 내 충고를 거절했고 실패를 안고 이대로 브라질로 돌아갈 수는 없다고 말했다. 나는 그녀가 이미 성공을 거두었노라고, 살아남지 않았느냐고, 그리고 외국에서 사는 특별한 경험을 해보지 않았느냐고 그녀를 설득했다. 모니카는 끄떡도 하지 않았다. 카페를 나서면서 나는 그녀가 지금 자기 인생을 내팽개치고 있다고, 하지만 너무 고집스러운 여자라 나로서도 그녀의 생각을 도저히 바꿀 수 없으리라고 확신했다. 육 개월 후 상황은 완전히 바뀌었고 다시 육 개월이 지났을 무렵 그녀는 아파트 한 채를 사기에 충분한 돈을 벌었다. 그녀는 불가능한 일을 믿었고 바로 그 덕분에 나를 포함해 모든 사람들이 졌다고 생각한 싸움에서 승리했다. 의지와 용기는 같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전사의 자질이다. 용기는 두려움과 아첨을 끌어들일 수 있지만 의지는 인내와 헌신을 요구한다. 여자든 남자든 엄청난 의지를 가진 사람은 대체로 고독한데 자신의 냉정함을 그대로 드러내기 때문이다. 많은 사람들이 모니카가 좀 차가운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사실과는 정말 거리가 먼 오해다. 그녀의 가슴 속에는 우리가 카탈루냐의 카페에서 처음 만났을 때만큼이나 강렬한 비밀스러운 불길이 타오르고 있다. 자신이 이루어낸 모든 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그 열정을 간직하고 있다. 그녀의 피곤을 달래줄 겸 최근 제이와 나누었던 대화를 이야기해 주려는 참에 불가리아에서 내 책을 펴내는 출판사에서 온 두 여자가 로비로 들어선다. 북페어에 온 사람들 중 많은 이들이 이 호텔에 묵고 있다. 이런저런 가벼운 화제로 대화를 좀 나눈 후 곧바로 모니카가 대화의 방향을 잡는다. 언제나 그렇듯 그들 중 한 명이 나를 향해 의례적인 질문을 던졌다. 언제쯤 우리나라를 다시 방문해 주실 건가요? 일정만 잡아주신다면 다음 주에라도 가지요. 사인회 다음에 파티를 열어주셨으면 하는 것이 내 유일한 요구 조건입니다. 두 여자가 믿을 수 없다는 눈빛으로 나를 바라본다. 중국 대나무. 모니카가 기겁을 해서 나를 바라본다. 그건 우리 스케줄을 먼저 확인해야. 하지만 분명 다음 주에 소피아에 갈 수 있을 거예요. 나는 모니카의 말을 중간에 자르고 말한다. 그리고 포르투갈어로 모니카에게 덧붙인다. 나중에 설명할게. 모니카는 내가 농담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챘지만 출판사 측 사람들은 여전히 믿지 못하는 눈치다. 그들은 적절한 프로모션 행사를 마련할 때까지 좀 더 기다리는 것이 어떠냐고 물어본다. 다음 주에 가겠습니다. 나는 물러서지 않는다. 아니면 다음 기회에 다시 얘기하기로 하지요. 이제야 그들은 내가 진지하다는 걸 깨닫는다. 그들은 모니카를 바라보며 세부 사항을 의논해 주기를 기다린다. 나로 바로 이때 나의 스페인 출판사 사람이 도착한다. 테이블에서 오가던 대화가 잠시 끊기고 통성명이 오간 다음 늘상 나오는 그 질문이 또다시 등장한다. 자, 그럼 언제쯤 우리나라를 다시 방문해 주시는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불가리아 방문 후 바로 가지요. 그게 언제인가요? 이 주 후입니다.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와 바스크 자치구에서 한 번씩 사인회를 진행하도록 하지요. 몇몇 독자들을 초대해서 우리의 만남을 축하하는 파티도 열면 좋겠군요. 불가리아 출판사 측 사람들은 다시 미심쩍은 표정이 되었고 모니카는 경직된 미소를 띈다. 약속 잡을게. 제이는 내게 그렇게 말했다. 바 안이 붐비기 시작한다. 그 주제가 책이든 중장비든 모든 전시회에 오는 사람들은 두세 군데 호텔에 나눠 숙박하게 마련이다. 대부분의 비즈니스는 호텔 로비와 지금 막 앞두고 있는 것과 같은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이루어진다.
나는 모든 출판사 사람들과 인사를 나누고 그들이 한결같이 던지는 언제 우리나라에 방문해 주실 거죠? 라는 질문을 받을 때마다 초청을 수락한다. 그러면서 모니카가 내게 이게 무슨 일이냐고 따져 물을 틈을 주지 않기 위해 가능한 한 대화를 오래 끌려고 하고 있다. 그녀는 내가 지금 만들고 다니는 약속들을 일정표에 적어넣기만 할 뿐이다. 그러다가 한 아랍 출판사 사람과 나누던 대화를 잠시 중단하고 지금까지 방문 약속이 몇 개나 잡혔는지 알아본다. 선생님, 지금 나를 아주 곤란한 상황에 몰아넣고 있어요. 모니카가 포르투갈어로 짜증스럽다는 듯이 말한다. 몇 개나 되지? 다섯 주 동안 여섯 개국이에요. 북페어는 작가들이 아니라 출판인들을 위한 거라는 것 아시죠? 이렇게 모든 초청을 받아들일 필요는 없어요. 제가 이 상황을 책임지고. 그때 포르투갈 출판, 출판사 사람이 다가왔고 우리는 포르투갈어로 나누는 우리만의 비밀 대화를 할 수가 없어진다. 포르투갈 출판사 사람이 가벼운 잡담거리 외에 다른 화제를 꺼내지 않자 내가 먼저 제안한다. 저를 포르투갈로 초청하실 생각 없으십니까? 그는 우리와 가까운 곳에 있었기 때문에 나와 모니카의 대화를 다 들었노라고 실토한다. 저는 농담하는 게 아닙니다. 기미랑, 기미랑이스와 파티마에서 정말로 사인회를 하고 싶어요. 저 잘 아시겠지만 임박해서 행사를 취소하시면 안 되거든요. 절대로 취소하지 않겠습니다. 약속드립니다. 그는 좋다고 하자 모니카는 일정표에 포르투갈 일정 닷새를 추가한다. 마침내 저녁 약속이 되어 있는 러시아 출판사 사람들이 다가왔고 우리는 인사를 나눈다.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이다. 모니카는 안도의 한숨을 쉰다. 비로소 나를 거기서 끌어내 식당에 데려갈 수 있게 된 것이다. 택시를 기다리는 동안 그녀가 나를 한쪽 구석으로 끌고 간다. 선생님, 제정신이세요? 알다시피 몇 해 전부터 제정신 아니야. 중국 대나무에 대해 알고 있나? 중국 대나무는 뿌리만 자라고 순의 모습으로 오 년간 머문다는군. 그러다가 갑자기 이십오 미터 높이로 자란다지. 그게 지금 막 내가 목격한 정신 나간 짓이랑 무슨 상관이죠? 나중에 제이와 내가 한 달 전에 나눈 대화에 대해 얘기해 주겠네. 지금 중요한 건 바로 그런 일이 내게 일어나고 있다는 거야. 나는 일과 시간과 노력을 투자했고 많은 애정과 헌신을 기울여가며 발전하고자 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몇 년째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다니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선생님이 어떤 분이신지 모르신단 말이에요? 택시가 도착한다. 러시아 출판사 사람이 모니카를 위해 차문을 열어준다.
나는 지금 내 삶의 영적인 측면에 대해 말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중국 대나무이고 이제 다섯 번째 해가 임박한 거지. 다시 한번 일어설 시간이 됐어. 당신은 내게 제정신이냐고 물었고 나는 농으로 대답했지. 하지만 사실 나는 제정신을 잃어가는 중이야. 내가 배운 것들 중 아무것도 뿌리를 내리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 아까 불가리아 출판사 사람들이 도착하고 나서 찰나의 순간 나는 옆에 제이가 있다고 느꼈다. 바로 그때 그의 말을 이해했다. 비록 그 깨달음은 그전에 잡지를 뒤적이며 정원 가꾸기 기사를 보던 그 지루하기 짝이 없던 순간 직후에 왔지만 나는 스스로를 유배시킴으로써 내 안에 깃들어 있는 아주 중요한 것들을 발견할 수 있었지만 한편으론 심각한 부작용도 일어났다. 고독에 중독이 된 것이다. 나의 세계는 생마르탱 마을에 사는 몇 안 되는 친구들, 편지나 이메일에 답장하는 일, 그 밖의 시간은 온전히 나의 것이라는 환상으로 한정되었다. 요컨대 타인과 교제하고 사람들과 접촉함으로써 불가피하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문제들이 사라져버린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말이다. 그런데 정말 이것이 내가 원하는 삶인가? 도전 없는 삶? 사람들과 멀리 떨어져서 신을 찾는 것에 무슨 기쁨이 있단 말인가? 그런 삶을 산 이들을 여럿 알고 있다. 언젠가 나는 네팔의 한 동굴에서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홀로 지낸 불교 비구니와 진지하면서도 즐거운 대화를 나눈 적이 있다. 그래서 무엇을 얻었느냐는 내 질문에 그녀는 영혼의 오르가슴이라고 대답했고 나는 오르가슴에 이르는 훨씬 더 쉬운 방법이 있다고 되받았다. 나는 그런 길은 절대 따를 수 없을 것이다. 그것은 내 인생에 없는 길이다. 간단히 말하자면 나는 못한다. 영혼의 오르가슴을 추구하거나 우리 집 정원의 떡갈나무를 바라보며 명상 속에서 지혜를 깨닫기를 기다리는 데 남은 생을 흘려보낼 수 없을 것이다. 제이는 그걸 알고 있다. 그가 내게 이 여행을 부추긴 것도 나의 길은 타인의 눈 속에 비쳐 보인다는 사실을, 나 자신을 발견하길 원한다면 바로 그 지도자, 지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내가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다. 나는 러시아 출판사 사람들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면서 모니카와 포르투갈어로 매듭지을 대화가 있다고 양해를 구한다. 그리고 그녀에게 이야기를 들려준다.
한 남자가 길을 가다 미끄러져 구덩이에 빠졌어. 마침 한 사제가 그 옆을 지나가자 남자는 구덩이에서 나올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청했지. 사제는 남자에게 축복을 내려주고는 제 갈 길을 가버렸어. 몇 시간 후 의사가 나타났지. 도움을 청했지만 의사는 멀리서 남자의 긁힌 상처를 보고는 처방전을 주면서 가까운 약국에서 약을 사라는 말만 하고 가버렸어. 마침내 남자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낯선 이가 나타났어. 그가 다시 도움을 청하자 낯선 이는 몸을 던져 구덩이 안으로 떨어졌어. 어쩌자는 겁니까? 우리 두 사람 다 여기 갇혔잖아요. 남자의 말에 낯선 이가 대답했지. 우리는 갇힌 게 아닙니다. 나는 이 동네에 사는 사람이라 이 구덩이에서 나가는 방법을 알고 있어요. 하고 싶은 말씀이 그러니까 모니카가 끼어든다. 지금 내게 바로 그런 낯선 이들이 필요하다는 뜻이야. 나는 설명한다. 나의 뿌리는 지금 준비가 되어 있지만 다른 이들의 도움이 있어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 모니카, 당신이나 제이나 내 아내뿐 아니라 내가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한 거야. 나는 이를 확신하고 있어. 바로 그래서 사인회 후에 꼭 파티를 열어달라고 요청한 거고. 선생님은 만족하시는 법이 없군요. 모니카가 투덜거린다. 바로 그런 이유로 당신이 나를 좋아하는 게 아닌가? 나는 미소 지으며 말한다.